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뒤 제자들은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았다. 이튿날 호수 건너편에 남아있던 군중은 그곳에 배가 한 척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를 타고 가지 않으시고 제자들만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런데 티베리아스에서 배 몇 척이 주님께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 빵을 나누어 먹이신 곳에 가까이 와 닿았다. 군중은 거기에 예수님도 계시지 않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그 배들에 나누어 타고 예수님을 찾아 카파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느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일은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타게 찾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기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은 찾아오는 사람들 때문에 제대로 식사를 하실 겨를도 없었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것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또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자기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배가 고픈 사람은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아픈 사람은 아픈 곳을 낫게 하기 위해서, 마귀 들린 사람은 그 마귀를 쫓아내기 위해서, 보지 못하는 사람은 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늘 자기 곁에 붙잡아 두려고 했습니다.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을 떠나보내며 또 찾으러 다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신 것은 하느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이었으나 사람들은 그 표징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자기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 세상의 것들은 결국 다 지나가고 사라집니다. 우리가 애써 모은 재산도 비축해 놓은 양식도 결국은 다 사라지고 말 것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양식은 영원합니다. 그 양식은 성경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말씀과 성체성사 안에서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몸과 피입니다. 우리가 진정 찾아야 할 것은 이 세상 것들이 아니라 바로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바로 이 양식입니다.